예, 제가 지금 소개할 방은 파노라믹 스위트입니다. 방 크기는 육십사 스퀘어 미터입니다. 파노라믹 스위트고요. 방 번호는 삼천백십이 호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넓은 view를 자랑합니다. 방이 매우 큽니다. 예, 뭐 거의 뭐 환상입니다. 방이 운동장입니다. 자, 멀리서 보니까 이와 같이 보이는데요. 예, 킹 사이즈 침대가 하나 있고요. 예, 그 앞에는 이와 같이 소파 세트가 있습니다. 소파는 세 명 앉을 수 있는 소파하고 일 인용 예, 안락 의자로 되어 구성되어 있어요. 네 명 내지 다섯 명 앉을 수 있는 소파 세트입니다. 우측에는 이와 같이 king size bed가 있고요. 위에 벽은 이와 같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는 이와 같이 소파가 있고요. 예, 멀리 네 명 앉을 수 있는 그렇죠? 식탁 세트가 있습니다. 원형으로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미니바, 그렇죠? 냉장고하고 렌지하고 커피포트 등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침대 쪽에서 보면 앞에 대형 티비가 보이고요. 왼쪽에는 멋진 유리창이 있고, 그리고 sea view가 확보된 멋진 유리창이 있습니다. 벽면 전체가 유리이기 때문에 침대에 앉아서 바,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네 명 앉아서 식사나 뭐 과자, 음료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자, 여기 미니바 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냉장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냉장고 여기 비어 있고요. 자, 여기 음료하고 콜라 사이다 무료라, 무료라고 합니다. 자, 위에 전자레인지가 이와 같이 되어 있고요. 얼음통, 커피포트, 생수 두 개, 그리고 밑에 이와 같이 커피와 차 세트, 그리고 과자, 땅콩 등등이 있습니다. 이거 다 무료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컵 네 개, 글라스 네 개, 그리고 스푼, 포크 등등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밑에 식기까지 있습니다. 예, 여기 접시도 있고요. 자, 밑에 실내 두 컬레가 있습니다. 자, 위에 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위에는 없습니다. 보니까.
자, 우측에는 에, 트렁크 두 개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자, 이제 욕실을 보겠습니다. 예, 욕실이 매우 큽니다. 예. 자, 왼쪽에는 예, 뭐 하나 둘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자, 욕조가 sea view입니다. Sea view. 예, 욕조에 앉아서 바다를 볼 수가 있습니다. 환상입니다. 자, 왼쪽에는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변기가 있고요. 자, 샤워 부스 위에 샤워기가 있어 레인 샤워 가능하고요. 샤워기 내릴 수 있습니다. 아이들 닦기 좋고요. 자, 왼쪽에는 같이 샴푸, 샤워젤, 컨디셔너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 변기가 있는데 그냥 변기가 아닙니다. 에, 자동으로 열고 닫는 에, 센서가 달린 변기입니다. 아, 예, 이거 보니까 비데네요. 비데. 옆에 비데가 있습니다. 이게 비데일 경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즘 나온 비데들은 옆에서 벽에서 조종하죠. 전 맨 처음에 이 조종기가 없어서 비데가 아닌가 했더니 비데입니다. 예, 완벽한 비데입니다. 고급 비데죠. 자, 여기에 세면대가 있습니다. 우측에 비누가 있고요. 왼쪽에는 이와 같이 치약 칫솔, 그리고 비누, 로션, 샤워젤, body wash 등등 잘 갖춰 있습니다. 타월, 컵이 있고요. 자, 아래는 헤어 드라이기가 있습니다. 헤어 드라이기 있고요. 우측에 또 테이블이 있습니다. 예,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욕조입니다. 예, 앉아서 sea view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나와보니까 또 이렇게 침대 쪽이 이와 같은 모습이 나오네요. 예, 우측에는 멋진 city view하고 sea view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Panoramic suite는 왼쪽에 connecting room이 있는데, 예, 자, 요 deluxe sea view room이죠. 요 deluxe sea view room하고 panoramic suite를 같이 쓰게 되면 two bedroom suite이 됩니다. 그래서 방과 방 사이는 문 두 개로 지금 차단되어 있는데요. 이걸 열게 되면은 two bedroom suite이 됩니다. 바로 방 panoramic suite 왼쪽에는 위와 같이 twin bed, 자녀가 잘 수 있게끔 되어 있는 two bed가 있습니다. 지금 이 방의 등급은 deluxe sea view룸인데 deluxe sea view룸하고 panoramic suite room하고 같이 예약하게 되면 이게 바로 two bedroom suite이 됩니다. 자, panoramic suite는 이렇게 냉장고도 크고 전자레인지도 갖춰져 있고 식기도 주고, 아, 식기도 제공되고 그래서 가족들이 이용하기에는 매우 편리한 그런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방도 매우 큽니다. 저기 가족들하고 여기 앉아서 네 명 테이블에 앉아서 도란도란 이야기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도 자녀들하고 같이 앉아가지고 티비 보면서 이야기해도 좋고요. 아주 멋진 룸이었습니다.